<clears throat> 요거 요거 요거. 연필 잘 쥐고 음, 몇 개인지 말하면서 쓰는 거예요.
삼, 셋,
셋, 삼, 또 셋, 또
넷, 셋,
음,
넷,
음, 셋 맞아요? 손 치워봐요.
넷,
쓰기 전에 잘 살펴서 몇 개인지 말하고 써야지. 넷, 또 손 여기 잡고 또
넷, 넷, 셋,
여기요. 말하면서 셋, 아니 셋, 얘는 음,
삼, 셋, 넷, 다섯,
음, 말 먼저 하고 쓰는 거예요.
셋,
음, 말 먼저 하고 쓰는, 음, 그렇지.
넷, 다섯,
또,
셋,
음,
넷, 다섯,
안 돼. 음, 또, 다, 넷 했는데 숫자는 막 다섯 쓰고 막 그러네.
넷,
준비됐어요?
넷,
시작.
어, 둘, 하나, 셋, 넷, 둘,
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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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잘했어요. 또, 몇 개?
하나, 셋,
음, 음.
둘,
잘하네. 또,
일,
음,
이,
삼이죠. 또, 또.
일, 삼,
아유, 잘하네.
이,
시작. <clears throat> 뭐예요?
넷,
음,
셋, 셋, 둘, 오,
또. <laughs> 잘했어요. 그냥. 다섯 해, 다섯.
오, 다섯,
또,
사,
음.
삼.
자, 여기는 말하지 말고 써보세요. 시작. 잘했어요.